안녕하세요. 아라의 헤어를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요즘처럼 습한 날 볼륨이 자꾸 가라앉고 저처럼 부스스하게 마련인데 오늘은 아주 간단한 기초적인 볼륨 드라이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제일 큰 롤을 사용해서 볼륨을 전체적인 드라이 볼륨을 살릴 건데요. 섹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주 크게 하나, 둘, 세 등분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있는 이 각도보다 좀 더 위에서 전체적인 볼륨을 포물선을 그려주시면 되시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우선 뿌리 쪽에 열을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드라이를 볼륨을 살려주세요. 해서 내리시기만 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뿌리서부터 중간 볼륨 끝까지 드라이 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텐션감 있게 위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위로 쭉 해서 하고서는 뜸 주고 풀러만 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면 위에서부터 전체 얼굴 윤곽이 살 수 있는 C컬의 볼륨 드라이가 형성이 되시거든요. 열을 롤과 함께 반대 방향으로 쭉 밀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쭉. 하고서는 빼주시면은 제가 지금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왼쪽 볼륨과 오른쪽 볼륨, 얼굴의 윤곽이나 이런 차이점이 되게 많이 보이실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뿌리 쪽에 뜸을 주고 나서 전체적인 드라이해서 내려만 주시면 되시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인 사이드 드라이는 끝이 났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뒤에 위에 볼륨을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볼륨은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수직으로 잡고 롤을 그거에 맞춰서 각도를 다운시키지 마시고 밀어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쭉 내려주시기만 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내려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빗질 해주시면요. 위에 지금 볼륨 여기 세워지는 거 보이시나요? 마지막 포인트를 보여드릴게요. 가르마는 편하신 부위대로 뭐 가운데로 타셔도 되고 본인이 얼굴이 더 잘 예쁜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르마 해주시면 되고, 저는 정중앙보다는 살짝 사선으로 데리고 오는 볼륨의 느낌을 조금 더 선호하긴 하거든요. 그래야지 좀 더 볼륨이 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나서, 아니면 가르마를 가운데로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핀셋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핀셋을 하나 준비하고 가르마와 가르마 사이에 있는 볼륨을 잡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열을 가운데다가 살짝만 주세요. 그리고 나서 1, 2, 3분 정도 있다, 3초 정도 있다가 빼주시면은 훨씬 더 뿌리서부터 볼륨이 잘 자유롭게 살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 스타일은 500원짜리 동전만큼 짜서 저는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냐면은 끝머리를 조금 더 부드럽게 만져주세요. 그러면 C컬 드라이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지금 오른쪽에 끝에 부스스한 거 보이시죠? 왼쪽은 촉촉하게끔 이 컬링들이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라인들이 뻗치기도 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구겨서 밑에 머리 위주로 발라주세요. 저처럼 층이 많고 가벼운 머리들은 텍스처 질감이 조금 더 살아났을 때 훨씬 더 윤곽이나 라인들이 예뻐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텍스처 질감의 마무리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저의 전체적으로 아까 before after가 정확히 위에 볼륨부터 중간 볼륨, 끝에 있는 컬링까지 전체적인 C컬의 가벼운 손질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좀 다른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에센스를 마무리하고 좀 촉촉한 스타일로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스타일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난이도 상중 하중 어떤 난이도는 어떤?
난이도 상, 중, 하는 오늘은 아주 기초편이기 때문에 이 롤 드라이 하나로 완벽하게 끝날 수 있는 하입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손쉽게 따라해 주세요. 지금까지 조아라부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